고구마를 맛봤으면 삶은 고구마도 먹어볼 차례겠죠?
아우, 그럼요.
타지 않을 정도로 약간의 물과 고구마만 넣으면 준비 완료! 갑자기 무언가를 보여주시는데요.
고구마 가루예요.
예?
다른 요리에도 쓸 수 있어서 가루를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곱게 빻은 고구마 가루를 물에 풀어준 다음에요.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그때서 중불로 해서 끄면 되거든요.
금세 젤리처럼 쫀득해진 고구마 가루 이대로 틀에 넣고 식혀주면은 탱글탱글함이 살아있는 고구마 묵 완성!
어머. 우와, 신기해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고구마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황금빛 찐 고구마부터 탱글탱글 촉촉한 마치 젤리 같은 고구마 묵까지. 아우, 진짜 맛있겠어요.
그러니까요. 맛이 너무 궁금해요.
되게 투명하고 여리여리 야들야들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셰프님처럼 예쁘네요.
아유, 예쁘신 분이.
<laughs>
<laughs>
저 색깔 좀 보세요.
진짜 예쁜 황금빛이에요. 밤고구마는 밤색처럼 이렇게 뽀얀 색깔이 특징이잖아요. 고구마는 이렇게 황금빛깔.
생고구마에 반했던 상여자, 찐 고구마의 맛은 어떨지?
호박고구마처럼 엄청 단데 또 밤고구마처럼 굉장히 고소하고 포슬포슬한 식감도 있어서 너무 매력적인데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혹시 고구마로 묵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못생긴 고구마가 많이 재배될 때가 있었어요. 그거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도토리 묵처럼 갈아볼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고구마 묵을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와, 엄청 탱글탱글해요. 약간 젤리 같기도 하고 푸딩 같기도 한?
새콤달콤한 간장에 콕 찍어서 탱글탱글한 고구마 묵을 한 입 맛보는데요.
먹어볼까요? 엄청 쫀득쫀득하고요. 찰지고 은은하게 달달한 맛도 있고 그리고 식감이 일단 너무너무 재밌어요.
도토리묵처럼 무침도 해먹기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담백하게 먹는 거를 좀 더 선호하긴 해요.
네. 그래서 묵 싫어하는 어린이들 많잖아요. 씁쓸하고 하니까. 근데 요거는 아이들도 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상여자의 실력 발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찬란한 밥상이 완성될까요? 개봉 박두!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고구마를 이용한 브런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
브런치요?
아침 또는 점심에 즐기기 좋은 좀 아기자기 맛있고 예쁜 요리를 의미하는데요.
어우,
고구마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되지만 오늘은 좀 특별하게 양식 같은 메뉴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재료는 비교적 간단한데요.
제철 식재료인 고구마부터 먼저 푹 쪄주고요. 껍질을 벗겨준 다음
바로 으깨줄게요. 그래서 아침에 견과류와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조금 든든한 하루를 시작하실 수가 있어서 브런치 메뉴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모짜렐라 치즈 넣고 뜨거울 때 잘 섞어주셔야 치즈가 녹겠죠.
아.
오늘 저의 비밀 재료는 바로 계피가루입니다.
오,
이 계피가루는 고구마와 맛과 영양적으로 굉장히 궁합이 좋은데요.
우와.
계피가루 넣어서 조금 더 포근하고 달콤한 향의 고구마 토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고구마와 계피가루의 만남.
소금과 후추 2스푼만 넣어줄게요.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지만 한 가지 더 비장의 무기가 있는데요.
맞아요. 저거 잘라야 맛있어요.
그래서 그 겉면에 바삭바삭하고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흑당 스프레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흑설탕하고 버터를 동량으로 잘 섞어주세요.
와, 진짜 다 맛이 없을 수가 없.
이렇게
그렇죠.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죠. 공감합니다.
양쪽 면에다가 얇게 발라줄게요. 너무 센 불에서 하면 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야, 이거 맛없으면 반칙이에요.
아, 그럼요.
겉이 굉장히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할 때 이렇게 스프레드 형식으로 발라서 구우시면 좋아요.
아, 소리.
햄을 올리고 샌드위치 사이즈로 뚜껑을 잘 덮어주세요.
아하. 심지어 이 아침에 너무 잘 어울리는 메뉴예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역대급 달콤한 찬란한 밥상이 완성됐는데요. 과연 상여자의 의도대로 든든한 브런치 한 끼가 될 수 있을까요?
아주 보기가 참 예쁘고 먹음직스러워요.
저희가 해먹는 거랑 좀 다르게 토스트랑 같이 고구마랑 참 색다르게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생크림에다 이렇게 콕 찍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한 입 크게 맛을 보는데요.
아유, 정말 맛있다. 아유, 그 맛있는 거 처음 먹어보겠네. 입에서 살살 녹아.
입맛에 좀 맞으세요?
네.
고구마 묵을 만든 고수의 입맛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아침에 아이들 간식으로 그냥 뭐 입맛 없을 때 영양 간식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고구마 요리 같지도 않고 그냥 입에만 살살 녹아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너무나 맛있어가지고요.
저도 오늘 덕분에 흔히 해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또 배우는 것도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도 잘 먹고. <laughs>
입에도 좋고 몸에도 좋은 든든한 한 끼를 원한다면 제철 고구마로 만든 달콤한 토스트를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